문과장 말 좀 합시다. 네? 이따위로 해놓고 지금 휴가 가겠다는 거야?
여보세요?
어, 아들.
엄마?
아, 그래, 그래.
엄마, 나 이번에도 못 내려갈 것 같아.
바쁘면 어쩔 수 없지, 어떡하노.
문과장 어디 갔는데?
일단 내가 다시 전화할게요.
어, 어, 그래, 그래. 우리 아들한테 보낼 겐데 뭐 좋은 거 좀 부탁하네. 꼭 부탁하네.
네, 어머니 좋은 거 보내드리겠습니다.
여보 나왔어.
어, 왔어? 이거 어머니가 보내셨대.
어머니의 마음을 전합니다. 남도고향수산.